아이들의 꿈.
요즘 구두 디자이너로 유명한 박예슬이다. 헐리우드 배우들의 구두, 한국의 유명 연예인들의 구두뿐만 아니라 돈이 없어 새 구두를 마련하지 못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구두도 직접 디자인을 해주기 때문에 더 대세다. 세련된 색상 배치와 사람마다 발에 맞게 편하게 디자인하는 배려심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 예슬이는 예쁜 구두를 만드는 구두 디자이너 꿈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여기는 전라남도 장흥의 한 시골 마을. 매주 토요일이면 병원이 멀고 돈이 없어 치료를 못 받는 어르신들을 위해서 김다영 의사가 방문한다. 김다영 의사는 평생 논과 밭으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자식 새끼들 먹여 살리느라 놀리지 못한 손이며 발이며 주물러드리며 이야기를 나눈다. 모든 일에 앞장서며 최선을 다하는 다영이의 꿈은 의사입니다.
사제 박성호. 학생 때 별명이 태양의 아이였다. 늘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보면 모른 척하지 않고 만나 이야기를 듣고 희망의 빛을 전해주는 아이. 그 아이는 안산 선부동 성당에서 그토록 입고 싶던 사제복을 입고 신부님이 되었다. 성호는 전 생애를 남을 위해 헌신하고 발벗고 직접 나서서 돕는 사제가 되고 싶었습니다.
다시 아이들의 꿈.
서울예대 때부터 음악에 남다른 재능을 보인 작곡가 강승묵 씨는 기타, 바이올린, 하모니카 등 여러 가지 악기를 독학으로 익혀서 그런지 기존에 있었던 교향곡과는 완전히 차별화되는 독특한 형식의 심포니를 선보였다. 이번에 윤이상 음악제 때 선보일 이 교향곡에 전 세계의 언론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음악을 느끼며 좋아하는 승묵이는 작곡가가 꿈이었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로서는 최초로 칸 영화제에서 미술상을 수상한 이혜경 씨는 소감을 전하는 자리에서 고등학교 때 어려운 집안 사정에도 불구하고 학원비를 마련해준 어머니께 이 모든 영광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언론에 의하면 이혜경 씨의 작품을 본 스티븐 스필버그가 그의 신작에 함께하자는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어 엄마의 주름살을 펴주는 것이 꿈인 긍이 효녀 혜경이는 사람들의 아름다움을 표현해주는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되고 싶었습니다.
엄마가 힘들다고 하면 해바라기 같은 웃음을 띠고 꼭 안아주는 고혜인. 세계 여행을 가고 싶어하던 혜인이는 간호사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 집안의 보물, 늘 자랑하고 싶은 딸 문지성. 집안의 보물이었던 지성이는 스튜어디어스가 되고 싶어 했습니다.
이름에 담긴 뜻처럼 주님이 기뻐하시는 딸이 되려고 자기 관리도 잘하고 성실한 박주희. 따뜻한 마음을 가진 주희는 모두를 돕는 나눔의 부자가 되는 꿈을 상상했습니다.
미국 항공우주국 과학자를 꿈꾸고 언제나 잘 웃는 미소천사 이영만. 영만이는 미지의 세계 우주과학자가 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볼링부에서 활동하고 축구를 좋아하는 박영희. 영인이는 운동을 좋아해 다양한 운동을 즐겼으며 그중 축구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아버지의 휴대폰에 내 신작이라고 저장되어 있는 귀한 4대 독작, 작사 작곡을 잘하는 남현철. 현철이는 수준급 기타 실력을 가질 정도로 음악을 즐기며 공부도 열심히 해서 영어 선생님이 되고 싶어 했습니다.
귤을 좋아하고 음악에 재능이 있어서 노래 만드는 것이 좋은 깨박이 김시연. 음악에 재능이 있던 시연이는 음악을 가르치는 선생님을 하고자 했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키도 마음도 커졌지만 엄마 앞에서는 코맹맹이 소리를 내며 짱구춤을 추는 막내 정차웅. 정의감이 넘치는 차웅이는 검도 사범을 꿈꿨습니다.